뒤로 해야지. 뒤로. 그렇지.
너.
써?
응.
약이 당연히 쓰지. 근데 튼튼 노이는 먹을 수 있어. 뒤로. 쭉 짜세요. 많이씩 먹어야지. 아직도 딸기 맛이 많이 남았네.
나지 마지?
음. 쭉. 뒤로 더 해야 되는데? 그래야 나오지. 그렇지. 또 더 쭉. 그렇지. 얼마 안 남았다. 화이팅! 더 쭉.
다 먹었어.
더 뒤로 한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? 와, 역시 네 살 엉아 대단해.
다 먹었어.
여기 빨간색 조금 남았어. 한 번만 더 줄게. 뒤로 해봐. 잘했습니다, 엉아.
에.
잘했어요.
응. 빼빼.
빼빼.
이거 뭐?
응, 로이 얼굴에 더 묻었지, 빼빼?
베베.
그래도 예뻐.
초코.
응, 초코. 그래도 예뻐. 네, 이게 예뻐라.
엄마 보여.
어?
엄마 보여.
엄마? 이렇게 보이면 되지롱.
아, 이거 아 보여.
그렇게 하면 카메라가 로이가 안 보인대.
응? 응.
응?
가면 야야?
응?
엄마는?
엄마는 뭐?
엄마는 카메라 아 보이지 않아.
응, 엄마는 잘 보여.
눈은?
안 보여?
응?
<laughs> 뭐라는 거야?
이거 봐.
로이 몇 살?
이거.
한 살?
응.
<gasps> 응애 응애네?
응. 응?
몇 살이지?
응.
한 살?
응.
로이 네 살.
응. 하다이.
한 살이야?
응.
이런 애기가 있네. 뭐 하는 거야?
이 뭐야, 나도 보고 가요.
응? 이 부러진 거 보는 거야?
응.
음.
아구다. 아구다.
아끄작, 아끄작. 이쁘네. 우리 약 얼른 먹고 우리 튼튼하게 쑥쑥 낫자.
응? 엄마.
응?